안녕하십니까. 민주당 소속 진선미 의원입니다. 어, 앞으로 일주일 후면 어, 십팔 대 대선이 끝난 지 일 년이 됩니다. 어, 지난 대선의 화두는 새로운 정치로 대변되는 정치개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일 년을 되돌아보면 정치개혁이라는 화두를 실현하기 위한 국회와 또 정치권의 노력은 너무나 부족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시민사회 단체 연대회의가 마련한 정치개혁 법, 법률안들을 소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공직선거법과 국회법, 또 인사청문회법, 정치자금법, 또 국회에서의 증언감정 등에 관한 법률 등 여섯 개 법률에 대한 개정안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유권자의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고 비례대표 의원을 정수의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또 투표 시간을 아홉 시까지 연장하고 기초의회 중선거구제를 개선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공직선거법 개정안과 국회에 대한 청원 제도를 개선하고 국회의 예결산 심사 기능을 강화하고 의원의 윤리심사를 정상화하는 국회법, 그리고 공직후보자의 허위 진술을 처벌하는 인사청문회법 개정안, 정당의 설립 요건을 완화하고 교원 공무원의 정치적 기본권을 보장하는 정당법이 제시됐습니다. 또한 정치자금의 정보 공개를 확대하고 어, 국고보조금 배분 기준을 개선하는 내용을 담은 정치자금법 일부 개정안과 또 국회가 행정부에 대한 견제를 더 잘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국회 증언 및 감정법 개정안도 함께 청원할 예정입니다. 모쪼록 정치개혁을 바라는 시민들의 열망이 담긴 이 개정안들이 국회에서 조속한 시일 내에 논의되고 통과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정치개혁을 위한 목소리들을 담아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지난 어, 국회, 그러니까 지난 십팔 대 국회죠. 지금 십구 대죠. 십팔 대 국회에도 관련 입법을 청원했었는데요. 어, 또 일부는 반영되었습니다만 대다수가 반영이 안 돼서 어, 어, 추가적으로 저희가 토론한 바를 모아서 입법 청원으로 내게 된 것입니다. 소개드리면 이렇습니다. 예, 선거법인데요. 특히 유권자 표현의 자유 조항을 좀 강화하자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어, 저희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 그리고 시민단체는 선거에서 유권자 표현의 자유를 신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노력해서 어, 온라인에서 어, 선거운동의 자유 그리고 인터넷 실명제 폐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아직 시민들이 이용하기보다는 국정원이 불법적으로 이 시민들이 만들어낸 어, 새로운 선거법 조항을 악용한 것이 지난 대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저희는 그런 어, 국가기관의 불법적인 선거 개입에도 불구하고 어, 유권자의 표현의 자유는 오롯이 계속해서 발전하고 보장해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유권자 표현의 자유를 위한 선거법 개정안을 제안했습니다. 음, 두 번째로 어, 비례대표 의원을 대폭 확대해서 표의 등가성을 높이자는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어, 투표 시간을 연장하고 선거일을 유급휴일로 지정함 등으로써 투표권을 어, 보장하자는 내용들을 어, 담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지난 대선에서 중요한 쟁점이 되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 그리고 어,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너무 당리당략에 얽매이지 않고 또 급하게 처리되지 않도록 상설기구로 어, 어, 설치를 하고 어, 중립적으로 어, 어, 독립적인 어, 시민사회 인사들에 의해서 또 그 구성원이 채워지고 국회는 획정안에 대해서 제안된 안에 대해서 가부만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안을 제안합니다. 그 다음에 기초의회에 지금 중선거구제를 제안하는데요. 어, 뭐 지금도 중선거구제라고 하고 있습니다만 계속 쪼개기를 통해 가지고 이인선거구제로 쪼개지는 바람에 어, 사실은 어, 중선거구제라는 취지가 굉장히 무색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쪼개기 조항을 삭제하고 반드시 삼 인 이상으로 해서 중선거구제의 효과를 그대로 볼 수 있도록 어, 하자는 제안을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정당별 기호부여 폐지 내용을 갖고 있고요. 정당에 대해서는 정당 설립 요건을 대폭 완화하고 교원, 공무원 정치적 기본권을 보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에서는 어, 정당 공천제를 기, 어, 지방선거에서 폐지하는 문제에 대해서 일치된 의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어, 어, 계속 정당 어, 공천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고 폐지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는데요. 일치된 의견은 오히려 정당 설립 요건을 대폭 완화해서 기존 정당의 기득권을 없애야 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정치자금법에 관련해서 정치자금 정보공개 확대, 후원회 지정권자 확대, 그리고 국고보조금 배분 기준을 개선하는 조항을 제안하고 있고요. 어, 국회법과 관련해서 청원제도를 온라인 청원이 가능하고 청원이 이제 진술할 기회를 부여할 수 있도록 개선하고 국회 예결산 심사 기능을 강화하고 윤리심사를 정상화하고 국회회의, 특히 소위원회의 공개하는 것을 강화할 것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특위 활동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공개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기타 인사청문회법 등에 대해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